샤랄라한 디제이 샤디와 함께하는 달콤한 시간. 빨간 머리 앤 스물세 번째 이야기. 앤 자존심을 지키려다 바닥으로 곤두박질치다. 새로운 사건이 터질 때까지 무려 이 주나 더 걸렸다. 진통제 케이크 사건이 일어난 지도 거의 한 달이 다 되었으니 앤이 새로운 말썽을 부릴 때가 되고도 남기는 했다. 물론 그간 이러저러한 작은 실수들은 더러 있었다. 탈지유 한 그릇을 돼지 여물통에 붓는 대신 부엌에 있는 털실 바구니에 부어버린 적이 있고, 통나무 다리를 걷던 중 엉뚱한 상상에 빠져 다리 밑으로 떨어진 적도 있었다. 이런 종류의 일들은 수도 없이 일어났다. 목사 사택에서 티파티를 가진 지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다이애나 베리가 파티를 열었다. 앤이 유난을 떨며 말했다. 소수정예 멤버에 한해서라고요. 우리 반 여자애들 뿐이에요. 아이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차를 다 마실 때까지 모든 것은 문제없이 돌아갔다. 베리신의 정원으로 나간 아이들은 그동안 해왔던 놀이가 싫증이 나자 장난기가 발동했다. 그리고 이내 맞대결 게임을 하기 시작했다. 맞대결 게임은 에이번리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 중인 놀이였다. 남자아이들이 먼저 시작하였는데 이내 여자애들 사이에서도 퍼져나가면서 그해 여름 에이번리에서 맞대결을 펼치게 된 아이들이 벌인 엉뚱한 짓을 꼽으라면 책 한 권을 다 채우고도 남을 정도였다. 우선 캐리 슬론이 루비 길리스에게 앞들에 있는 커다랗고 오래된 버드나무의 어느 지점까지 올라가 보라고 부추겼다. 루비 길리스는 나무에 버글대는 뚱뚱한 녹색 애벌레들을 끔찍이도 싫어했고 새 모슬린 드레스가 찢어지기라도 하면 엄마에게 혼날 것이 두려웠지만 맞대결을 거절하지 않고 캐리 슬론을 완패시켰다. 다음에는 조시파이가 제인 앤드루스에게 왼발만 사용하여 정원을 한 바퀴 돌아오라고 부추겼다. 중간에 쉬어서도 안 되고 오른발을 땅에 내려놓아서도 안 된다는 조건이었다. 제인 앤드루스는 열의에 불타서 맞섰지만 세 번째 모퉁이에서 지쳐버리는 바람에 패배를 인정하고 말았다.
조시가 놀이에서 이겼다고 어찌나 잘난 척을 해대던지 앤은 심술이 나서 조시에게 정원 동쪽으로 둘러진 널빤지 울타리 위를 걸어보라고 부추겼다. 사실 널빤지 울타리를 건너는 것은 초보에게는 생각보다 많은 기술을 요하는 일로 머리와 발 뒤꿈치의 균형감이 매우 중요했다. 하지만 조시파이는 인기를 얻는 재주는 없어도 울타리 위를 걷는 것에서만큼은 타고난 소질이 있던 터였다. 조시는 베리신의 울타리를 건너는 일이 도전 과제도 아니라는 듯 대수롭지 않게 걸어 보였다. 아이들은 울타리 위를 걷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겪어본 터라 마음에 내키지는 않았지만 조시의 성공에 찬사를 보낼 수밖에 없었다. 조시는 이내 승리감에 도취되어 앤을 거만한 눈으로 바라보았다. 앤은 양갈래로 땋은 머리를 뒤로 획 젖혔다. 그렇게 작고 낮은 널빤지 울타리를 누가 못 건너니? 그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라고. 메리스빌에 사는 어떤 여자애는 지붕 들보 위도 걸었대. 앤이 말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지붕 들보를 어떻게 걷냐? 그런 건 너도 못하잖아. 조시가 대꾸했다. 내가 못할 것 같아? 앤이 무모하게 소리쳤다. 그럼 어디 해보시든지요. 저기에 올라가서 부엌 지붕 들보를 걸어봐. 조시가 시비를 걸었다. 앤은 얼굴이 창백해졌지만 별 수 없었다. 앤은 사다리가 걸쳐져 있는 부엌 지붕 쪽으로 걸어갔다. 우학년 여자애들은 흥분과 경악으로 으악 소리를 질렀다. 다이애나가 말했다. 하지마 제발. 저기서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어. 조시파이는 신경 쓰지 마. 그렇게 위험한 일을 부추기는 법이 어딨어? 앤이 침통하게 말했다. 난 할 거야. 내 자존심이 걸린 문제라고. 지붕 들보를 걸어야만 해, 다이애나. 그러다 죽는 한이 있어도 말이야. 내가 혹시 죽거든 내 진주 반지는 너가 가지렴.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앤은 사다리를 타고 들보에 올라 위태로워 보이는 발판 위에서 균형을 잡고 걷기 시작했다. 너무 높은 곳에 올라온 데다 지붕 들보 위를 걷는다는 것은 상상해 본 적도 없는 일이어서 머리가 어질어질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앤은 재앙이 들이닥칠 때까지 한 걸음씩 나아갔다. 하지만 결국 미끄러지고 말았고 균형을 잃고 휘청하더니 비틀대다가 그만 아래로 떨어졌다.
앤은 아메리카 담쟁이 덩굴이 얽혀있는 곳으로 곤두박질 치고 말았다. 지붕 아래에서 옹기종기 모여 앤을 지켜보는 아이들은 이내 겁에 질려 동시에 비명을 질렀다. 앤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던 쪽으로 떨어졌다면 다이애나는 진주 반지를 물려받게 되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다행히도 반대 방향, 즉 현관으로 향하는 지붕에서 굴러 떨어진 덕에 땅에서 그리 높지 않아 충격이 조금 덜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이애나와 다른 여자아이들이 집을 돌아 정신없이 달려왔을 때 앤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 사지는 축 늘어져 있었다. 루비 길리스는 너무 놀라서 발이 땅에 붙어버렸는지 앤에게 달려오지도 못했다. 다이애나가 비명을 지르며 앤 옆에 무릎을 꿇었다. 앤, 너 죽은 거야? 아, 앤, 죽은 게 아니라면 한마디라도 말 좀 해봐. 천만 다행스럽게도 앤은 비틀거리며 일어나더니 중얼거리기 시작했다. 상상력이 없기로 유명한 조시파이도 앤셔리를 끔찍하게 요절시킨 당사자로 낙인 찍힐지도 모른다는 끔찍한 상상을 하던 찰나에 안도의 숨을 내쉴 수 있었던 건 말할 것도 없었다. 나 안 죽었어, 다이애나. 그런데 감각이 없어. 캐리 슬론이 울기 시작했다. 어디가? 어디가 아픈 거야, 앤? 앤이 대답을 하기도 전에 베리 부인이 나타났다. 앤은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지만 날카롭고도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며 도로 주저앉았다. 베리 부인이 다그쳤다. 무슨 일이니? 어딜 다친 거야? 발목이요. 다이애나, 너희 아버지께 부탁드려서 날 좀 집에 데려다 달라고 해주면 안 되겠니? 집에까지 못 걸어갈 것 같아. 제이는 정원 한 바퀴도 못 돌았는데 내가 그 먼 곳까지 어떻게 한 발로 뛰겠어. 과수원에서 여름 사과를 한아름 따고 있던 마릴라는 통나무 다리를 건너 비탈길을 올라오는 베리씨를 보았다. 베리 부인과 여자아이들도 한가득 그 뒤를 따라오고 있었다. 앤은 베리씨의 부축을 받은 채 그의 팔에 힘겹게 머리를 기대고 있었다.
순간 마릴라는 깨달았다. 갑작스러운 두려움이 용솟음치더니 가슴팍을 찔러대었고 앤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비로소 알게 되었다. 앤을 좋게 생각한다는 것, 아니 아주 좋아한다는 것은 이미 인정하던 바였다. 하지만 지금 정신없이 비탈길을 뛰어내려가며 마릴라는 앤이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베리씨, 앤이 왜 이런 거죠? 마릴라가 숨을 고르며 물었다. 평소에는 자제력 있고 분별력 있는 마릴라였지 않던가. 오늘의 그녀는 파르르 떨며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앤이 고개를 들고 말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붕 위를 걷다가 굴러 떨어졌어요. 아무래도 발목을 삔 것 같아요. 목이 부러질 뻔도 했으니 좋게 생각하려고요. 그제야 한시름 놓은 마릴라는 날카롭게 꾸짖었다. 너가 파티에 간다고 할 때부터 무슨 난동을 피울 줄 알았다. 베리씨, 앤을 안쪽으로 들여주세요. 소파에 눕혀야겠어요. 어머나 세상에, 아이가 기절했어요. 사실이었다. 통증을 견디지 못한 앤은 그간의 소원을 또 이루게 되었다. 완전히 기절해버리고 만 것이다. 밭에서 수확 작물을 돌보던 매슈가 의사를 부르러 갔고 이내 의사가 도착했다. 앤은 예상보다 심각했다. 발목이 부러져 버렸다. 그날 밤 마릴라가 동쪽 다락방으로 올라갔을 때 앤은 창백한 얼굴을 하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그녀를 반겼다. 제가 가엾지 않으세요, 마릴라 아주머니? 네 잘못이잖니. 마릴라는 커튼을 내리고 램프를 켰다. 앤이 말했다. 그러니까 애처롭다는 거죠. 다 제 잘못이라 힘들어요. 다른 누군가를 탓할 수만 있다면 좀 나을 것 같은데 말이죠. 만약 누군가가 지붕 들보 위로 걸으라고 한다면 마릴라 아주머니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땅바닥에서 한 발자국도 떼지 않고 가만히 있었겠지. 누가 부추기든 말든 말이다. 넌 어쩜 그렇게 생각이 없니? 마릴라의 대답에 앤은 한숨을 쉬었다.
그건 아주머니가 마음이 강하시니까 가능한 거죠. 저는 그렇지 못해요. 조시파이가 비웃는 걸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았다고요. 그 애는 아마 평생 제 앞에서 잘난 척을 해댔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충분히 벌을 받고 있으니 저에게 너무 노여워 마세요. 그런데 기절하는 기분은 끔찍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발목에 뼈를 맞출 때는 죽고 싶은 심정이었고요. 앞으로 육 주나 칠 주 동안은 걷지 못할 거래요. 그럼 새로 오시는 선생님도 못 만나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 나갈 때쯤이면 그분은 더 이상 새로운 선생님이 아닌 거잖아요. 그리고 길버, 아니 다른 애들이 일 등을 차지해 버릴 거라고요. 아, 너무 심란해요. 하지만 마릴라 아주머니가 야단치시지만 않으신다면 이 모든 걸 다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야단치지 않을게. 넌 정말이지. 어쩜 이렇게 운도 없니? 정말 네 말대로 넌 이번 일로 고생깨나 하겠구나. 이제 저녁 먹자. 그래도 저에겐 상상력이 있으니 얼마나 다행인가요? 이 상황을 이겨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상상력이 없는 사람들은 뼈가 부러지면 뭘 하려나요, 마릴라 아주머니? 앤은 그 후 지루하기 그지없는 칠 주 동안 자신의 상상력에 수백 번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했다. 그렇다고 상상력에만 의존했던 것은 아니었다. 앤을 찾아오는 문병객들이 많이 있었다. 여자아이들은 매일 한두 명씩 꽃과 책을 들고 와서 에이번리 어린애들 세계에서 일어난 이런저런 일들에 대해 제잘댔다. 바닥을 쩔뚝거리며 처음으로 걷게 되던 어느 날 앤이 말했다. 다들 너무 착하고 친절해요, 마릴라 아주머니. 몸져 누워 있다는 건 좋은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좋은 면도 있어요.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거든요. 심지어 벨 장로님도 오셨잖아요. 장로님은 정말 좋은 분이신 것 같아요. 물론 저와 영혼이 닮은 건 아니지만 말이죠. 전 그분이 좋고 그동안 그분의 기도를 흉봤던 것이 너무 죄송한 거 있죠. 이제야 장로님의 기도가 진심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저 습관인 기도인 것처럼 보일 뿐이었던 거죠. 조금만 신경 쓰신다면 훨씬 더 멋진 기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기도를 재미있게 하려고 얼마나 애쓰는지에 대해서도 살짝 귀뜸해 드렸어요.
벨 장로님도 어렸을 때 발목이 부러진 적이 있으시대요. 벨 장로님께서도 어린 시절이 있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건 정말이지 상상이 안 된다니까요. 벨 장로님의 어린 시절을 상상하려니까 회색 구렛나루에 안경을 쓴 작은 아이가 떠오르는 거 있죠. 주일학교에서 보는 그 모습 그대로의 축소판 말이에요. 앨런 사모님의 어린 시절을 상상하는 건 아주 쉬워요. 사모님은 열네 번이나 왔다 가셨죠. 하지만 이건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겠죠, 마릴라 아주머니. 목사 사모라면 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사모님은 오실 때마다 상냥하세요. 게다가 잘못을 저질렀으니 이번 계기로 앞으로 착한 아이가 되어야 한다는 훈계도 안 하셨어요. 린드 아주머니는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제가 좀 더 착한 아이가 되길 바라긴 하지만 부질없는 희망이라는 듯 말씀하세요. 조시파이도 왔어요. 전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맞이했죠. 왜냐면 저더러 지붕 들보 위로 올라가라고 부추긴 게 그 아이는 많이 미안할 테니까요. 제가 만약 죽기라도 했다면 평생 마음의 짐을 안고 살아야 했을 거예요. 다이애나는 언제나 든든해요. 매일같이 찾아와서 제가 외로울까봐 같이 있어줬어요. 하지만 빨리 학교에 가고 싶어요. 여자애들이 그러는데 새 선생님이 너무 좋대요. 다이애나는 선생님이 황금색 곱슬 머리에다 예쁜 눈동자를 갖고 있다고 했어요. 옷도 예쁘게 입으셔서 퍼프 소매가 에이번리에 있는 그 누구의 것보다 더 봉긋하다나요. 이 주에 한 번꼴로는 금요일마다 오후에 발표 수업을 하는데 다 같이 시를 한 편씩 읊거나 연극을 해야 한대요. 생각만 해도 짜릿해요. 그런데 파이는 그런 수업이 싫대요. 상상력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 다이애나와 루비 길리스, 제인 앤드루스는 다음 주에 할 아침의 방문이라는 연극을 연습하고 있대요. 발표 수업이 없는 주 금요일에는 스테이시 선생님이 아이들을 숲으로 데리고 가서 고사리와 꽃, 새들에 대해서 배운대요. 매일 오전과 오후에는 체육 수업이 있고요. 린드 아주머니는 이런 생뚱맞은 수업 방식이 전부 여자 선생님을 모셨기 때문이래요. 하지만 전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전 아무래도 스테이시 선생님과 영혼이 닮은 게 아닌가 싶어요. 한 가지만은 확실하구나. 베리신의 지붕 들보에서 떨어져도 네 입은 하나도 다치지 않았다는 것 말이다.